아, 진짜.
누나 카페에 누나 생일 지하철 광고 글 있더랑.
그거, 아, 이거 내가 댓글 달아도 되나?
찔러본 노래로.
모른 척 해야 되나? <laughs> 댓글에 헉 제가 이런 걸 받아도 되는 걸까요? 이렇게 댓글 달았는데 댓글에 어허 스트리머 오화요씨 모른 척 해주십시오 이러더라고. 그래서 쪼골 이러고 <laughs> 가만히 있었지. <laughs> 내 눈에 보이는데 어떡해. 근데 내가 데뷔 초 때부터 말했던 게 막 나는 지하철 광고 이런 거 진짜 한번 받아보고 싶다 막 그랬고 가서 몇 번 사진 찍을 거야.
근데 누님 신사답게 정중하게 여쭤보는 건데 왜 머리핀 안 꽂고 계시나요?
머리핀 해줄까?
앞머리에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? 크크크크.
앞머리에?
하시는 김에 짚어도 정중 정중.
<laughs> 귀엽지? 근데
오늘 분위기하고 딱임.
그래?
그룹봉 매단 것처럼 머리핀 앞머리에 단 거 어느 미션인가요? 미션 없는데.
<laughs> 귀여워? 야? 라고 해도 돼?
바보한테 바보 같다고 하는 건 나쁜 거야 하영이들아 그만둬.
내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? 어쩌고 저쩌고. 오늘의 노래 심심하니까 노래를 곁들여가면서 하죠. 미치도록 사랑했던 날 너무 사랑했던 넌. 감사합니다. 우즈의 Drowning. 추석 때 뭐 할 거냐고? 지금 고민하고 있어. 추석 때 뭐 할지. 윷놀이 하자고? 멤버들하고? 그래도 되고.